가장 최고급의 나노 베이스 기본 소재로 해서 신소재 물질인 그래핀을 사용했고요. 뛰어난 감도, 강력한 강도, 그러면서 가벼워야 됩니다. 액션 인피니티 로드는 전체가 다 spiral X코어 bending 제작을 했습니다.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, 갑오징어 에깅스쿨의 미스터김입니다. 아, 미스터김이 오늘 금오도에 들어왔습니다. 아, 이곳 금오도에서 아, 주간에 갑오징어 워킹 탐사 좀 진행했는데요. 예, 특별히 오늘 야간에 잠시 무늬 대상으로 네, 야간 워킹을 잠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오늘 바람이 좀 붑니다. 예, 바람이 남서풍이 좀 불어오는데요. 예, 조금은 지장이 있군요. 아, 이거 포인트는 뭐 수심이 상당히 좀 낮습니다. 예, 수심이 어, 제 사실은 오른쪽이 바깥쪽인데요. 한 뭐 사 미터 이 정도 나오고요. 예, 지금 바람이 거의 뭐 옆바람으로 이제 불고 있어서 어쩔 수 없이 옆단을 지금 하고 있는데, 예, 그런데도 라인이 예, 상당히 좀 예, 처집니다. 예, 잘피가 상당히 많죠. 올해 처음 <laughs> 이곳 와봤습니다만 잘피가 많습니다. 자, 한 마리 걸었습니다. 자, <laughs> 아이, 왜 이렇게 작아요? <laughs> 그냥 드롭봉 해도 되겠습니다. 자, 아이고. 자, 시청자 여러분, 네, 금오도 들어와서 <laughs> 야간 예, 무늬워킹을 잠시 하고 있는데요. 예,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아, 사이즈는 뭐 그다지 크진 않습니다. 거의 뭐 무급 정도 되는 예, 무늬 오징어가 한 마리 나왔습니다.
네, 시청자 여러분, 음, <laughs> 무늬오징어 야간 낚시 잠깐 네, 해봤는데요. 아이, 그 초반에 한 마리 나오더니 뭐 별다른 입질 반응이 없습니다. 아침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